네.
들어가도 돼?
어, 들어와도 돼.
들어오세요.
뭐 하고 있어?
가방 싸고 있었지. 진짜 짐 싸는 게 제일 힘들다. 첫날만큼 패킹이 안 돼. 아, 근데 사실 막 걱정 안 한다, 걱정 안 한다 해도 사실 걱정은 되는 듯, 그쵸? 다들.
진짜 여유를, 여유를 즐기는 밤도 오늘이 마지막이다.
왜 자꾸 겁줘요?
겁준, 아, 겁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별도 예쁘게 보고 하자 뭐 이런 뜻이지.
음, 별 보러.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저기가 못이래, 알아?
내가 그랬잖아. 이게 아, 마을이라니까 오빠가 안 믿더라니까.
나도 안 믿었어. 우리가 그렇게 올라왔는데.
야, 근데 봐봐봐. 저 마을하고 저 못이랑 지금 우리가 보는 별, 별 선상하고 얼마 차이가 안 나잖아.
라인이랑. 그니까요.
너무 신기하잖아, 이런 게. 야, 여기다 드럼통 하나 딱 놔두고 모닥불 피우고 싶다.
어, 모닥불.
따뜻하게 이렇게 싹.
모, 모닥불 있는 척 해보자.
야, 그럼 씨지를 넣어줄 거야.
아, 공구공 언제 꺼내요, 오빠?
어?
공구공 언제 꺼내요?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자, 야, 자, 자, 자.
약간 그런 느낌.
와, 근데 별 진짜 잘 보인다.
그니까.
이렇게 별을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네, 태어나서.
나도 이렇게 가까이서는 처음인 것 같아.
나도, 나도. 처음이야.
아니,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인데 이렇게 많은 별을 보는 것도 처음이야.
손을 이렇게 해봐. 그럼 더 잘 보인다. 만안경 끼듯이.
와, 진짜 잘 보여. 어, 별똥별 떨어지는데 진짜로?
어디?
방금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진짜 떨어졌어, 손 그래.
야, 네가 말하니까 자꾸 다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진짜 이렇게 쏙 떨어졌다니까, 진짜로? 난 봤어. 소원 빌어야지. 우리 모두 정상에 올라가게 해주세요.
나도 봤다 치고 소원 빌어야겠다.
나도 빌었다. 효정이 거에다가. 진짜 갑자기 보였어.
그 기억나? 우리 비행기 타고 오면서 킬리만자로 산 봤을 때?
네.
야, 지금 거기 지금 거의 한 중반에 우리가 지금 있는 거야.
그치, 그치.
말도 안 돼, 씨.
야, 진짜 비행기 지나갔으면 좋겠다. 안녕하게.
저거 산 저거 킬리만자로 아니겠지?
저거? 맨 끝에 저거? 구름 속에 있는 거야?
야, 근데 이런 경험을 너네 셋이랑 하는 게 되게 신기해.
맞아.
그니까. 제 생각한 노래가 있어요.
<laughs> 여기 오빠 나왔었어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긴 아니야, 아니야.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가자, 우리랑 딱이지?
음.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아, 이거 나 안 될 것 같은데?
나 안 될 거, 안 돼.
나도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야, 어, 아니야.
왜, 왜 그래? 안 될 것 같아?
이거, 어, 울 것 같아.
어떡해.
어, 그지? 어, 안 돼, 안 돼.
진짜 슬퍼.
그대 가슴에 깊이
어, 어떡하지? 넘겨?
아니야, 들어, 그냥.
들어.
묻어버리고
웃긴 상상하자.
아니 왜 울고 싶으면 울면 되지.
맞아, 왜 그래.
음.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어, 반 왔으니까 반 가면 됩니다. 그래서 걱정 없고.
사실 오늘 아침에 좀 많이 후회하긴 했거든요. 내가 여기 괜히 온다 그랬나?
노라 말해요.
그래도 시작했으니까 시작했으면 끝은 봐야죠. 어.
전 여기까지도 사실 되게 많은 한계에 부딪히면서 왔는데 그런 한계에 부딪히는 걸 한 번 더 하고 그렇게 한계에 부딪히는 걸 한 번 더 하면 정상에 있을 것 같아요.
그댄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잃어버렸죠.
그랬다? 그랬다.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랬다. 아이고, 우리 동생이 이렇게 듬직해. <laughs> 못 안겠다. 야.
그대
그냥 걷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천천히 가더라도 가면 돼, 앞으로.
응.
그쵸?
응.
지나간 것은
가자.
오빠 괜히 눈물 날 것 같아, 그러죠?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We fight through fire and pain and always get up again.
이제 갈 준비하나 보다.
There's nothing we can't do, and we're about to prove. Oh, we get stronger as we go.
힘들어지거나 머리 아프거나 토할 것 같으면은 그 서포트들하고 옆으로 빠져서 천천히 보면 됩니다.
This is how we get done. This is how we do it, do it.
조금은 긴장도 되고 떨리지만 우린 잘 해낼 겁니다. 호준이, 유이, 어, 효정이, 우리 올플 멤버들 화이팅! 우리 웃으면서 만나요.
이거 내 거지?
언니, 오빠는 어디 갔대?
오빠 저기 있잖아.
어디? 오빠 거의 현지인이네.
Whatever it may take, our will will never break. Through blood and sweat and tears.
우리 이제 어디 가?
우리는 오늘 키보로 갑니다.
키보.
네.
드디어 그 키보.
진짜 거의 한 칠십 도 되는 것 같다, 이 정도면.
사실 지금까지가 연습이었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진짜 쭉 달리는 거지.
쭉 걷는 거야, 그냥.
와, 나도 머리 아프고 졸립고.
천천히 고산을 적응하면서 가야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한 일곱, 여덟 시간으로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올플! 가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Let's go!
키보 헛. 화이팅!
예!
하지? 음. 컨디션 오케이?
컨디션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하지가 내 뒤로 오고 우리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mix mix.
<laughs> Yeah, mix mix today.
가이드 mix mix. yeah. Yeah, today.
Yeah.
자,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지금 몇 시죠?
화이팅, 화이팅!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 출발.
저희 피디 중에서도 컨디션 안 좋으신 분 한 분 여기 남게 되었거든요, 어제.
아.
회원님들도 혹시라도 컨디션 안 좋으신 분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미안해서?
갑자기 왜 울어?
미안해서.
어? 너 갑자기 왜 울어?
와, 왼쪽 봐봐.
와!
와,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와, 근데 구름이 진짜 무슨 바다 같지 않아?
응.
남극 같아, 남극.
약간 그런 느낌.
와, 이제 구름이 우리 아래에 있어.
구름이 우리보다 밑에 있어. 신전 같아, 신전.
와. 와, 말도 안 돼.
와, 너무 멋있다.
와, cloud very wonderful.
Beautiful.
It's very beautiful.
예뻐.
Yep, Yepa.
예뻐. 예뻐.
Yepa is beautiful.
예뻐 is beautiful.
Oh, okay.
Um, 하지 is wife. 예뻐.
Ah, okay. <laughs> Asante sana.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 Dada Yepa.
예뻐.
Okay.
오케이.
Okay.
Man is 멋져.
Macha.
멋져.
Dula Yepa.
둘 다 멋져.
Uh, no, no Yepa.
아, 예쁘기도 해.
Macha. <laughs>
<laughs> 예뻐, 멋져.
둘라 귀여워.
귀여워.
Kio.
귀여워.
Cute is 귀여워.
귀여워. 미워.
귀여워.
Mio. So Swahili kio means mirror.
미라.
Yeah, mirror.
미라.
미라.
Yeah.
둘라 미라.
오.
<laughs> 오른쪽에 마웬지 산 봐봐요. 완전 가깝죠?
진짜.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no no no. 나쁜 표현. <laughs> 어, so unbelievable.
Ah, unbelievable.
Unbelievable. 놀랍다.
Yeah. 놀랍다, 미쳤다.
아니야, 미쳤다 아니야. 놀랍다.
미쳤다.
It's so crazy.
Crazy.
미쳤다. <laughs> 오케이?
Okay.
오케이.
<laughs>
어,
놀랍다.
No, 놀랍다.
놀랍다. 놀랍다.
Amazing.
예.
놀랍다.
놀랍다.
우리 벌써 두 시간 걸었어요.
우와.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이제 두 시간은 금방 간다. <laughs> 와, 진짜.
앞으로 네 시간이면 돼.
This is last water point.
Last water.
아,
아,
Yeah, the last
last water
언니 last water point.
water point.
point하고?
물이 나오는 마지막 포인트.
언니 last water point.
So up there, uh, Kibo, no river.
No river.
키보에도 물이 없어?
이게 마지막 물이래. 위에는 물이 없대.
어, 마지막 포인트 물이래.
Here is the last water point, but we are not fetch the water from here.
키보로 가는 길에 마지막 last water point zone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자루미차!
다른 차.
자루미차! 차, 차, 차.
자자자.
오케이.
시폴?
릭.
Oh my god. 지금 아픈 사람 있는 거야?
아이고,
이거, 야, 어.
나라?
이것도? 나라, 이것도?
이것도?
어, 어, 어.
From the summit.
저희 여기 사천 고지 넘었나요?
네, 넘었대요.
네. 와, 괜찮네.
Our second one.
증상 없으시죠, 감독님들? 사천 고지 넘었는데 증상 없으시죠? 머리 아파요?
살짝.
머리 아픈 정도, 진짜 머리 아픈 정도.
살짝이요, 살짝. 살짝 머리를.
그쵸, 머리가 약간 띵한 느낌?
예.
어. 몽롱해. 몽롱해.
아이고.
아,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다.
So we already uh,
이거 여기가 이렇게 아프고
네, 여기 목부터 이렇게. 네, 그리고 좀 뻣뻣한 느낌 정도예요.
여기 옆에가 오케이.
네, 여기가.
여기 여기 보면 찌릿찌릿해 여기는요.
거기, 네, 거기.
여기가 여기가 아파요. 그.
괜찮아요?
괜찮아요.
Okay. Pole pole, strong girl.
Pole pole strong girl.
Mm. Hakuna matata.
Hakuna matata.
Yeah.
아이고.
우리 꼬마 대장이 말이 없네.
아.
효정아 괜찮아?
네.
삼 분만 쉬시죠. 아, 무거워. 효정이 어깨 괜찮아?
여기 있어요.
효정아, 초콜릿 줄까?
어, 괜찮아. 이거 한번 이렇게 하려고 어깨.
아, 먹어도 돼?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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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잠깐 쉬었다 하는 게 이렇게 좋다. 그쵸?
그러니까.
진짜 훨씬 나아.
근데 오래 쉬는 것보다 진짜 짧게 짧게 쉬는 게 훨씬 나아.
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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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언제 평생 이렇게 걸어보겠어.
그쵸? 오르막이다. 깔딱고개. 한국으로 치면 깔딱고개네요, 여기가. 경사가 진짜 높고 숨이 찬 구간.
어. 왜 바닥을 보고 가는지 알겠어. 뭐,
돌이 이제 자갈돌이 많아서 미끄러워서.
어, 힘들어서도 있는데 이 다리를 봐야 돼.
네.
그래야 자갈을 안 밟아.
진짜 거의 한 칠십 도 되는 것 같다, 이 정도면.
와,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아.
우와. 와. 거의 다 왔다. 이것만 넘기면 돼요. 그 저기까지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저기 사람들 서 있는 데까지만 갈 수 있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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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우리는 할 수 있다.
깔딱고개 넘으면 이제 좀 괜찮을 거예요. 이것만 넘깁시다.
맞아. 우리 진짜 다 왔네.
아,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Good job, good job, everybody.
아, 어,
It's break time.
Break time.
Yeah.